안녕. Hello. 와, 인스타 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한다. 안녕. 진짜 오랜만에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켰는데 왜 켰냐면 그냥 켰습니다. 그냥 켰는데 지금 이제 오늘 원더티켓 제작 발표회 끝나고 이제 클림트 연습 넘어가는 중간 차 아닌데 이동 중에 잠깐 짬내서 오늘 이제 제작 발표회 봐준 우리 엔피아도 있고 하니까 못 본 엔피아도 있고 해서 짬내서 한번 켰어요. 심심해서. 머리를 지금 렌즈는 뺐는데 머리에다가 이렇게 하얀 색깔 스프레이를 뿌렸어요. How are you? I'm good. 뚜뚜뚜 뚜뚜뚜. 아니 오늘 제작 발표회 하는데 한 번도 그런 실수를 한 적이 없는데 마지막에 착 하고 부채를 착 펼쳐가지고 전속력으로 해야 되는데 부채를 착 펼쳤는데 갑자기 부채가 <laughs> 휙 날아가는 거예요. <laughs> 아주 당황했지 뭐예요. 봤어요? 빠빠빠빠빠. 오늘은 뭐 먹었어요? 오늘은요, 구내 식당이 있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쉬는 시간에 우리 배우분들이랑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돈가스 나왔어요.
Hey, 승구, what are you doing? I'm just relax. I'm just going schedule. 돈가스 어땠? 맛있었어. 그래서 한 10분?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그냥 잠깐이라도 오늘 제작 발표에 보러 와준 우리 엔피아들 너무 고맙고, 그리고 또 뮤지컬 관심 가져줘서 고맙고, 앞으로 또 저 나온다고 뮤지컬 보러 와줄 우리 엔피아들한테 고맙다고 잠깐 짬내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Hi from Mexico. Hi. Hi from Indonesia. Hi. Hi from 경북. Hi. Hi from Malaysia. Hi. 맞네. Hi from Sweden. Hi. Hi from Korea. Hi. Hi from Philippines. Hi. Hi from 구리. 구리. <laughs> Hi from Colombia. Hi. 아, 전 세계 다 나오겠어. Hi from Russia. Hi. Hi from 충남 아산. 아산. Hi from Seoul. Seoul. Hi from 목포. 목포. Hi from 부천. 부천. Hi from Singapore. Singapore. <laughs> 그만, 그만해줘 제발. 고3 응원해줘요. Hi from 고3. <laughs> Hi from Turkey. Hi from Japan. <laughs> 아추 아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매주 월요일 하루의 마무리도 하고요. 원더티켓 뮤지컬 준비하고 있고요. 클림트 뮤지컬 준비하고 있습니다. Hi from America. Hi from 그만. <laughs> Hi from 금지. 승구야, 오늘 하늘 보여줘요. 하늘요? 하늘. 하늘. Hi from <laughs> Australia. 이거 아래에 이거 떠있는 게 뭐지? 이거 아래 막 뭐 빨간 색깔 자꾸 뜨는데? 아, 질문이 있네? 오. 횡승씨가 이 질문 보면 물구나무 서서 봐야지? 오케이, 박제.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지금요? 이제 다음 연습 스케줄 가고 있는데 그 전에 지금 운동을 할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풍백 칼군무 잘 봤어요. 티켓팅 성공했다. 올. 비디터에서 NFLYING 많이 올려주는데 봤어요? 봤어요. 감사하게도 비디터님께서 먼저 여쭤봐 주셨어요. 저 그 하루의 마무리 하는 거 봤는데 이제 그 영상 혹시 써도 되냐고 여쭤봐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런 걸 확인이 늦다 보니까 이제 늦게 답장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작가님이 발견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답장을 드렸죠. 아, 감사하다고 봐주셔서 언제든지 쓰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아, 너무 잘 보고 있다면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너무 감사해요. 진짜 짱. 아니, 재밌다 이거 질문. 이건 뭐지? 아, 룸스에서 라이브 방송하기?
여승캠 일주일에 한 번씩 가기 대 운동하러 일주일에 한 번만 가기. 여승캠 일주일에 한 번씩 가기요. 왜냐면 운동하러 일주일에 한 번만 가는 게 더 편한데 여승캠 재밌거든요. 제시의 쇼터브도 기대 중이야. 아, 재밌었죠. 내일 뮤지컬 2개 동시에 티켓팅하는 엠패드 응원해줘요. <laughs> 하필 같은 시간이야. 아이고, 화이팅! 점메추 해주세요. 오늘 저녁은 스테이크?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오빠 어제 하루의 마무리 주영이 썰 그 사람인데요. 오빠가 사연 읽어준 거 하나 때문에 너무 설레서 잠이 안 왔어요. <laughs> 아주 주영이한테 설렐 바에 나한테 설레. 오빠 저는 초밥을 사랑하는 자칭 초밥걸입니다. 오빠의 최애 초밥은? 최애 초밥? 저 초밥 잘 몰라요. 다 맛있는데 그냥. 유부초밥은 별로 안 좋아해요. 봉춘이는 지금 뭐 할까? 봉춘이는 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할걸요 지금? 요플레 뚜껑 그냥 버리기 대 쭈쭈바 꼬다리 그냥 버리기. 쭈쭈바 꼬다리. 요플레 뚜껑 못 버리지. 일본어 해주세요. こんにちは。 N.Flyingのメインボーカル회승です。最強僕がミュージカルしました。아니ミュージカルできる。応援ください。はい。愛してる。
<laughs> 목소리 약간 그 지하철 나레이션 버전으로 했어요. 아, 최근에 제가 일본 애니메이션 중에 그 나만이 없는 거리를 봤는데 거기에 사투리, 일본 사투리 같은 게 나오나 봐요. 그 친구들이 이제 홋카이도에 사는 친구들인데 이제 인사할 때 보통 우리가 아는 일본어는 막 뭐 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 뭐 おはよう 뭐 またねじゃあねまたまた 아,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그거 거기서 갑자기 したっけ 이러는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여웠어. 플래시백 日本語で歌ってすみません. Can you speak some Chinese? How? 음, 아, 외국어 잘 못해요, 여러분. 你好，我是 N.Flying 的主唱李慧生。 됐죠? 너 혼자야? 아니요, 매니저님이랑 같이 있죠.
워 아이니. 질문을 또 봐볼까? 두부밥 만들었는데 굴소스 조금이 얼만큼인지를 몰라서 망쳤어요. 조금이 얼만큼인지 딱 정해줘. 제가 정해줄게요. 얼만큼이냐면 딱 쭈룩. <laughs> 오케이? 쭈루룩. 이 정도. 아까 제가 읽으면 물구나무 서서 보신다는 분 물구나무 서서 계시죠? 스토리로 인증하셔야 돼요. 제가 찾아볼 겁니다. 행복한 기억 대 행복한 71억. <laughs> 이야, 행복한 기억이지 당연히. 근데 71억은 좀 세다. 빠빠빠빠빠빠빠빠. 저 벌써 도착했대요, 여러분. 이제 슬슬 저녁 먹을 시간인데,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저는 다음 연습 열심히 하고, 나중에 또 하루 마무리나 라이브 방송으로 만나러 올게요. 안녕. 갑니다. 빠빠.